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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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연애 감독 박진표입니다. 아, 이렇게 많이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배우들 얘기를 빨리 듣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문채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직 영화 안 보셨죠? 어, 영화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여러 번 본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그 일단 극장에 들어오시면 그 기대를 조금 낮추시고 보시는 게 영화를 재미있게 보는 비법이에요. 그, 그렇게 <laughs> 보시고요. 저희 영화 아주 유쾌하면서도 또 로맨틱 코미디답게 가볍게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영화로 만들었습니다. 많이 웃고 행복하게 보시다 가셨으면 좋겠어요. 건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정준영입니다. 네, 영화 어, 굉장히 유쾌하고 제가 지금까지 본 로맨틱 코미디 중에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도 아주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즐겁게 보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좋습니다. 네. <laughs> 어우, 네. 여러 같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참 영화가 이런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무대 인사를 통해서 우리 어, 관객분들을 가까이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데, 아, 너무 이렇게 저희 영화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덕분에 참 순항 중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방심할 수 없으니 어, 앞으로도 계속해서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. 아, 네. 재밌게 보시고 올 한 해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. 일, 일당백으로 소문 많이 내주실 거죠? 네, 고맙습니다. 그, 어, 세 분만 뽑아서, 어, 배우들이 선물 하나씩 드릴게요. F열, F열 십일 번. F열 십일 번. 나오세요. 네. H열 십이 번. A열 십 번.
자, 여러분 배우들 다 같이 인사하고 저희 빠지겠습니다. 영화 즐겁게 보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